보험회사의 의료자문과 정당한 심사의 기준. 보험금을 청구했더니 보험사에서 갑자기 현장 조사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청구 질병과 관련도 없어 보이는 피부과, 내과 진료기록까지 모두 열람하겠다고 동의를 요구합니다. 이건 정당한 요구일까요? 변호사를 선임할 때 판사 출신, 검사 출신 변호사, 손해사정사를 선임할 때 보험사 본사 출신 손해사정사. 오늘은 보험회사의 의료자문과 기록 열람 요구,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표준심사 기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보험회사의 심사는 의료자문만으로 판단할 수 없다. 보험업법상 보험사는 정당한 근거 없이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거나 지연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금융당국이 제정한 표준 내부 통제 기준은 이렇게 명시합니다. 보험회사는 의료자문 결과만을 근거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거나 지연하여서는 아니되며 보험계약자 등이 제출한 의료기록 등을 바탕으로 공정하게 보험금 지급, 심사 업무를 수행하여야 한다. 표준 내부 통제 기준 제삼 조. 즉, 고객이 제출한 자료가 명백한 경우에는 보험사는 자문 없이도 지급 결정을 내려야 하며 자문을 하더라도 그것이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관련 없는 병원 기록 요구, 반드시 동의해야 하나? 아니죠. 현장 조사를 핑계로 전혀 무관한 병원들로 피부과, 단순 내과 진료 기록까지 일괄적으로 요구하는 건 과잉 조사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보험사는 보험금 지급을 심사할 때 반드시 청구 질병과의 의학적 관련성을 갖춘 범위 내에서 조사하고 열람을 요구해야 하며 고객이 이를 명확히 따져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의료자문이 악용되는 사례, 이렇게 대응하십시오. 실제 분쟁 사례에서 보험사는 의료자문 결과로 고지의무 위반이 있다고 본다며 보험금을 부지급하거나 계약 해지를 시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자문 결과는 말 그대로 의견일 뿐 법적 확정 판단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논란이 있을 수 있는 사안에서 보험사가 자문한 것만으로 일방적인 불이익 결정을 내리는 것은 부당하다는 것이 현재 금융감독원과 법원의 판단 방향입니다. 결론적으로 고객은 이런 권리를 갖고 있습니다. 일. 보험금 청구 시 관련 없는 과거 병원 기록 제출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이. 보험사는 고객이 제출한 자료가 명백할 경우 지체 없이 보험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삼. 의료자문은 의무가 아닌 참고 의견일 뿐이며 고객 동의 없이 일방적인 결과로 보험금을 거절할 수 없습니다. 사. 표준 내부 통제 기준 제삼 조에 따라 보험사는 정당하고 투명하게 심사를 진행할 의무가 있습니다. 손해사정사무소 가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